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아, 1년 만에 뵙는 것 같죠? 맞죠?
예.
예. 제가 우리 이채준 씨와는 1년에 한 차례씩은 꼭 이 서생권 벵에돔 여치기 취재를 하는데요. 자, 올해 2021 시즌 또 특징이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예상할 때는 작년에는 고기가 많이 안 나왔거든요.
예.
그래가 올해는 많이 나올까 생각을 했는데 올해는 이 고기들이 전체적으로 적게 나와요.
예. 아, 오히려, 예.
예, 오히려. 그러니까 해거리를 하면 올해는 많이 나와야 되는 해인데 올해도 많이 적게 나오네요. 그리고 또 공사가 여기에 아직까지 공사를 하고 있거든요.
예.
얼마 전까지
아, 그렇네요.
여기 취수구 공사 콘크리트 거의 뭐 구조물이 엄청 큰 게 많이 들어갔거든요.
예. 지금 여기 발전소 취수구 공사를 하고 있는 거네요, 주변에서.
예, 그렇죠. 예. 이제 마무리 공사가 진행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가 원래는 고기가 좀 많이 안 나오는 편입니다. 작년 같은 경우는 뭐 오면 거의 뭐 90% 확률로 잡아냈는데 원래는 제가 한 80%, <laughs> 한 10번 오면 한 8번은 성공하고 거의 뭐 꽝치는 해도 예, 꽝치는 날도 며칠 있었고 그래갖고 아무래도 여기 이제 공사 때문에 영향이 있지 않겠느냐.
예. 예. 아, <laughs> <clears throat> 예. 아, 꽝 치는 날도 있습니까? 벵에돔 낚시를요? 예. 예.
거기서 뭐 뚱땅거리고 시끄럽게 하니까 조금 고기들이 예민하고 큰 고기들이 안 들어오는 거고.
아, 아, 그렇죠. 뭐 작은 공사도 아니고 어마어마한 그 구조물을 지금,
예. 공사 안 하는 구간에도 지금 고기가 원래는 많이 안 나온다고.
아, 전반적으로, 어, 어,
예, 예, 전반적으로 여기는 많이 안 나오더라고요, 원래는. 여기는 지금 잔잔하잖아요.
예.
이때는 자기들도 뱅에들도 뜨면 우리가 보이니까 경계심이 심하죠.
아, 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 너울도 적당히 치고 파도도 좀 치면 오히려 경계심이 덜한데 지금 물색은 엄청 맑거든요.
예. 예. 예.
거의 청물 비슷하게 고기가 다 보일 정도 상황인데 이 정도 물색이면 오늘 조금 도전을 면치 못하지 싶습니다, 아마.
아, 예. 아, 골매, 큰여, 작은여, 벵에돔 여치기, 물때에 따른 조과차가 좀 있나요?
예. 그렇죠.
아, 그렇습니까?
아무래도 여기는 중날물에 제일 피크 시간입니다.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예. 항상 여기는 들물보다는 날물이 진행 상황이 고기가 괜찮고 또 물도 우측에서 좌측으로 흐를 때 그때가 항상 조황이 좋았거든요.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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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런데 원래는 저기 구조물을 설치하면서 물 방향이 바뀌었어요.
예.
여기 한 20개 이상 빠져나왔거든요, 안에.
아,
그러니까 물 방향이 바뀌는 것 같아요. 그래갖고 옛날에는 항상 조류가 우측에서 좌로 갔는데 요즘은 좌에서 우로 가더라.
예. 예. 아, 지금 고도 변수입니다.
그러니까 작년에 내 하던 패턴보다는 요즘은 좀 어려워요.
예. 아, 그렇습니까?
<laughs>
<laughs> 자, 이제 뭐 본격적으로 낚시를 해야 될 시간이 됐습니다. 채비 어떻게 또 구성을 하는지 또 카메라에 담아 보겠습니다.
예. 예.
자, 릴 찌낚시 때 기본 스펙이죠. 1에 530, 그리고 3000번 스피닝 릴 2호 나일론 원줄 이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기본 요걸로 해보고 만약에 벵에돔이 뜬다 그러면 이제 눈에 보일 정도로 뜨면 2단 발포찌로 해볼 생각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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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제가 여기에 이제 상반을 달고요.
예,
목줄은 지금 한 개는 70cm, 그 다음에 한 개는 85cm 정도 되는데, 예, 1.25, 1.25 목줄, 예, 1.25 목줄에 원줄은 직결했고요.
예. 지금 카본 1호입니다. 맞죠? 예. 아, 1.25입니까? 아, 1.25. 예.
이중 팔자 매듭으로 직결, 예,
지금 원줄과 목줄 직결 부위입니다. 예.
직결 부위고, 그 다음에 여기 조수고무가 물론 찌가 더 이상 안 내려오게 하는 역할도 있지만 요게 물에 뜨는 조수고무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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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얘가 먼저 일단 떠 있다가 물에 떠 있다가 얘도 떠 있다가 얘가 내려가거든요.
예. 예.
얘가 마이너스 올커브사에서는 요게 A2라고 하는데 요게 20보다는 무겁고 30보다는 가벼운 그 채비입니다.
아, 예. 예. 아, 예. 아, 그래요. 그 중간쯤에 그러면 two zero 같은 경우는 밑채비가 완전히 정렬돼야 깔아앉는데, 예, 요것도 지금 그러면 밑채비가 정렬되고 어느 정도 지나면 천천히 깔아앉겠네요.
예. 서서히 깔아앉죠. 예. 예, 요거는 20보다 조금 더 빨리 깔아앉습니다. 그러면 깔아앉으면 요거는 지금 제로거든요.
깔아앉고, 예, 예, 예,
그러면 이렇게 이제 깔아앉는 과정에서 입질이 들어오면 전유동처럼 입질이 들어와요.
예. 아, 그렇겠네요.
그렇게 해갖고 저기 지금 찌매듭 해놨는 데까지 이 다른 거는 전혀 없거든요.
예, 예, 예,
뭐 반달 구슬이라든가 뭐 이런 거 긁어치는 게 전혀 없어요.
예,
그러니까 저까지는 전유동으로 가다가 저기서는 여기 면사 매듭만 딱 걸리거든요.
예. 저기서 이제 걸리네요. 이제 어신지에, 예, 예,
그러니까 고기가 3개 차고 나가도 바로 입질이 저기는 시원하게 들어오고 더 이상 내려가지 말라는 의미에서 저기 해놨어요.
예. 지금 여기 지금 찌매듭에 있는 수심이 한 얼마나 될까요, 그럼요?
지금 요 바늘 끝까지 하면 한 3m 정도 되죠.
예. 3m 정도의 찌매듭 해놨고요.
예. 예, 예.
지금 올커버찌, 예, 지금 거의 2제로와 3제로 중간 지점에 있는, 예, 밑채비, 요 2단찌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렇지. 중간, 예, 예. 그렇죠.
2단찌 채비고, 예, 예,
예, 옛날에 쩌리겐사에서 나오는 그 2단지, 뭐 이런 역할인데, 여기는 구경이 워낙 크니까, 여기에, 예, 속조류를 받고, 여기에서 이제 조류를 타는 역할도 해주죠, 얘가.
예, 그런 역할이네요. 예, 예, 속조리를 훨씬 많이 받겠네요. 예.
자, 지금 결국은 예, 이 새끼 벵에돔 성화를 못 이기고 채비를 바꾸시네요.
예.
아, 근데 아예 지금 낚싯대를 접으셨네요.
예, 접어갖고 대 자체를 바꿔버렸어요.
예. 아, 처음에 벵에돔을 노리던 장비가 아니고 지금 따로 예, 하나를 통째로 목줄도 안 끄고 그냥 바로 이렇게 해버리면 어차피 예비 때는 가지고 와야 되니까요.
예, 예. 따로 하나 세팅되어 있습니다. 예. 예.
좀 더 효과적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그런데 뭐 저는 효과적인 것도 있지만도 목줄을 이게 버리는 이것도 환경오염이라고 생각해갖고, 여기 보면 갯바위에 목줄 버려갖고 개들이 발이 엉켜갖고 죽어 있는 개들이 많거든요.
예. 아, 지금, 예. 아, 그렇죠.
이게 좀 그렇더라고요. 저는 이래갖고 하다가 그냥 이렇게 접어가 갖고 예.
예, 예. 아, 아예 그냥, 예, 예,
이래가 하다가 접어가 가고 나중에 가면 이제 다시 세팅을 하면 목줄만 그때 끊어내고 원줄 조금 끊어내고 이렇게 채비는 그대로 올려갖고 그래가 사용하고.
예, 예. 아, 지금 사용하던 목줄, 바늘 그대로 다시 접으셨네요.
예, 예, 그대로, 예, 그대로 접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제대로 된 입질도 한번 못 받고 하니까 이 목줄도 지금 생생하고 그래갖고 그대로 접어갖고 넣어놨다가.
예, 예, 예. 만약에 지금은 뭐 이게 채비에 훼손이 없으니까, 만약에 요 채비가 효과적이다 싶으면 요 장비 그대로 꺼내서 바로 낚시를 하면 되는 거네요.
그렇죠. 예, 그대로 꺼내가 바로 하면 속도도 빠르고.
예. 새끼 벵에돔 밑밥에 반응해서 아주 활발하게 먹이를 따먹어버리는 상황입니다.
예, 예, 예.
요 상황에 적합한 장비가 또 세팅되어 있습니까?
그러니까. 예. 왜냐하면 이거는 수심이 어느 정도 내려가 버리면 이렇게 일자로 돼 있으니까 옆으로 갖고 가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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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워낙 뱅에 치어가 많아갖고 옆으로 살짝 살짝 갖고 가는 것들이 많거든요.
예. 아, 그런 건 좀 입질 파악이 어렵겠네요.
그거는 입질 파악이 조금 어려워갖고 2단 발포찌를 쓰면 대각선으로 쫙 내려가니까 조금 갖고 가는 것도 딱 보이거든요.
예, 예. 표시가 바로 나겠네요.
예.
지금 그러면 2단 발포찌 채비가 세팅된 장비가 있습니까?
그래갖고 예, 예. 예, 예. 그거를 쓰려고.
한번 볼까요?
예.
와.
<laughs>
자, 우리 예, 자타가 공인하는 울산 서생권 벵에돔 여치기 전문가인 예, 이채준 씨. 장비 두 세트. 뭐 어느 낚시 장르건 예비대를 가져오는 건 기본이죠. 그런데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앞서 사용하던 장비가 아니고 이 두 번째 장비, 예비대 장비에는 아예 지금 채비가 세팅이 되어 있는데요.
이것도 전에 이제 할 때 그대로 접어놨다가 상하지 않는 이상은 제가 다시 그대로 쓰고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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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요. 보니까요. 예, 목줄을 그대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구성은 간단합니다. 던질지 맞죠? 위에 게요.
예, 예. 던질지 좀 큰 거, 제로 던질지에다가 이 발포찌를 저는 2단으로 하다가 지금 여기에 조금 2단으로 하는데 아래께는 물이 조금 가갖고 하나 더 세 개로 하다가 또 요것도 너무 또 둔한 것 같아가 반을 잘라냈어요.
예, 예, 예. 아, 지금 3, 예. 아, 그러면 <laughs> 예.
그래 2.5단. <laughs>
발포찌 2개 반 이 세팅이 되어 있는 발포찌 채비고요.
예.
이 채비 같은 경우는 부피가 작고 부력이 거의 없는 발포찌가 어심치로 사용되기 때문에요. 이 예민성이 아주 뛰어납니다. 그리고 예,
그래 어떤 분들은 또 목줄에 고기 좋아라고 이거 목줄 방향이 꺾이는 이런 것도 입질 파악한다고 뭐 6개씩 7개씩 끼웠는데 웬 그런 채비하고 일맥상통한다고 보면 됩니다.
예, 예, 예,
요 세 개만으로도 요 대각선으로 갖고 가는 입질이 다 파악이 되니까.
예, 예.
예.
앞서 사용하던 예, 제로찌 그리고 2제로와 3제로 중간 부력을 가진 2단찌 채비와 일단 목줄 길이 그리고 목줄 호수, 바늘 호수는 동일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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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채준 씨도 오늘 빵가루 조법으로 예, 벵에돔을 노립니다.
예. 예.
자, 밑밥과 그리고 미끼까지 100% 빵가루를 사용하는 빵가루조법. 자, 오늘 빵가루 몇 개 준비해 오셨어요?
예. 빵가루 지금 5개 준비해 왔는데 일단 3봉을 쓰고 먼저 나중에 또 모자리면 더 쓰도록.
예, 예, 예,
하루에 보통 제가 한 5봉다리 봉지 정도 쓰거든요.
예, 아, 예,
쓰는데 오늘은 아마 더 쓸지 싶습니다.
아, <laughs> 예.
그래갖고 조금 넉넉하게 갖고 왔습니다. 오늘.
오히려 벵에돔 활성도가 높고 개체수가 많을 때는 밑밥이 또 그렇게 안 들어가죠.
그렇죠.
예, 오히려, 예.
그리고 지금은 뱅에보다도 잡어한테 많이 줘야 될 상황이라서 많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예, 예,
이게 제가 방금 썼는 이 카멜레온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점도가 상당히 있습니다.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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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점도가 높고 그래갖고 이것만 전체적으로 쓰면 조금 운용하기가 어려워갖고.
예. 지금 요건 집어제는 아니고 빵가루 맞죠, 요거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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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도 빵가루입니다.
아, 예, 예.
요 빵가루 같은 경우는 이 확산성이 좋아갖고 이 카멜레온 빵가루하고 좀 섞어줘야 돼요.
아, 예. 아, 그러면 점도가 좀 높은 빵가루 여기 몇 봉지 들어갔죠?
그래갖고 여기 3봉, 예, 요거까지 한 4봉, 예, 완전 가벼운.
세 봉지와 이제 비중이 완전 가벼운, 예, 이제, 예, 총 일단 네 봉을 섞습니다.
그래갖고, 예, 그러고
예,
제가 지금 집어제, 요즘은 또 잡어가 많으니까, 예, 예, 그런데 집어제는 한 봉지 다는 안 넣고 반 봉지 정도만.
예. 아, 집어제도 따로 한 봉지는 준비해 오셨네요. 예, 예, 얼마나 넣습니까? 아, 그러면 지금 빵가루와 벵에돔 전용 집어제가 지금 4대 0.5네요.
예, 예, 4대, 예, 예, 0.5, 예.
반봉지니까요. 4대 0.5 비율로 일단 섞습니다. 예,
집어제는 뭐 얼마 전까지 안 섞었는데 집어제 안 섞으니까 이 채비를 운용하기는 조금 어렵더라고요.
예, 예. 아,
그래갖고 집어제를 조금 섞은 것 같고, 이게 지금 밑에 찌가 잠수찌인데 좀 빨리 깔아앉는 제품이거든요.
예, 예. 아,
그래가 집어제를 좀 섞어 갖고 빨리 깔아앉히기 위해서
예. 자, 고루 섞어줍니다.
이걸로 만들거든요.
아, 미끼는요.
예, 아까 미끼는 에이스 빵가루 같은 경우는 조금 그거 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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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 제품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진짜 비중이 가벼운, 예,
예, 예. 가벼우면서 이게 점도가 좀 나중에는 좋아져요.
예. 아, 점조 조절하기도 편한,
그래갖고, 예, 저는 이렇게 담가갖고 한 15초 정도 있으면 이 물을 다 먹거든요.
예, 예, 예,
그래갖고 무르게도 좀 하고, 많이 짜면 이제 단단해지고, 적게 짜면 무르고,
예. 자, 지금 15초 정도 바닷물에 넣어서 이렇게 반죽을 만들었습니다.
예. 많이 만지진 않거든.
예,
그냥 저는 한 번만 딱 만져갖고, 하나는 지금 꾹 짰는데, 하나는 거의 안 짜다시피 해갖고, 점도를 좀 달리, 물기를 좀 달리 합니다.
예, 예. 아, 그래.
달리 해가 뱅에 필 때는 굳이 깊이 안 내려도 되니까, 가벼운.
예, 예. 자, 두 덩어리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예. 자, 요 정도만 몇 시간 정도 낚시할 수 있을까요?
이거 이 정도면 4시간. 예.
4시간용. 자, 잘 섞은 놓았던 예, 빵가루 이제 예, 바닷물을 넣고요. 이제 점도를 맞추면 됩니다.
절반만 일단 섞어서 해보고.
예, 예, 지금 반은 바닷물을 넣어서 지금 배합을 했고요. 반은 예, 원래 밑밥 저 빵가루 그대로입니다. 자, 요러면 이제 낚시 준비가 끝나는 거죠.
예, 예. 그렇죠.
자, 이제 미끼를 달고요. 바로 낚시 시작하면 됩니다.
<laughs>